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5장 6절에서 12절을 묵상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아스돗 사람에게 엄중히 더하사 독한 종기의 재앙으로 아스돗과 그 지역을 쳐서 망하게 하니, 아스돗 사람들이 이를 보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우리와 함께 있지 못하게 할지라. 그의 손이 우리와 우리 신 다곤을 친다 하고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사람들의 모든 방백을 모으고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 신의 궤를 어찌하랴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가드로 옮겨가라 하므로 이스라엘 신의 궤를 옮겨갔더니 그것을 옮겨간 후에 여호와의 손이 심히 큰 환난을 그 성읍에 더하사 성읍 사람들의 작은 자와 큰 자를 다 쳐서 독한 종기가 나게 하신지라. 이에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에그론으로 보내니라. 하나님의 궤가 에그론에 이른즉 에그론 사람이 부르짖어 이르되 그들이 이스라엘 신의 궤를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와 우리 백성을 죽이려 한다 하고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모든 방백을 모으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보내어 그 있던 곳으로 돌아가게 하고 우리와 우리 백성이 죽임당함을 면하게 하자 하니 이는 온 성읍이 사망의 환난을 당함이라. 거기서 하나님의 손이 엄중하심으로 죽지 아니한 사람들은 독한 종기로 치심을 당해 성읍의 부르짖음이 하늘에 사무쳤더라. 블레셋 사람들은 하나님의 궤를 빼앗아온 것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했습니다. 블레셋 신인 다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이겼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뿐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손이 아스돗 사람에게 임하셔서 독한 종기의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독한 종기가 나게 되면 사람이 앉을 수도 없고 일을 할 수도 없습니다. 종기 때문에 아무 일도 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종기를 별것 아닌 것으로 가볍게 볼 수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독한 종기를 경험한 사람들은 종기를 무서워합니다. 하나님께서 아스돗 사람들을 죽이지 않고 종기를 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얼마든지 아스돗 사람을 죽일 수 있었지만 하나님은 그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도록 기회를 주셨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아스돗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을 것을 아시지만 그들에게 기회를 주지 않으실 이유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운 분이기에 모든 사람에게 기회를 주시며 하나님을 믿을 수 있게 하십니다. 아스돗 사람들은 이스라엘과 인접해 있기에 하나님을 알고 믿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이 아닌 다곤을 섬겼고 우상을 통해 보이는 이 세상에서 성공적으로 살아가기를 원했습니다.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이 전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잘 살고 건강하게 살 수 있게 도와주는 우상을 더 좋아합니다. 우상이 그들에게 그러한 삶을 살 수 있게 해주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을 떠난 사람에게 우상은 그들의 의지할 수 있는 대상이 됩니다. 사람의 힘과 노력으로 할 수 없는 일이 있습니다. 건강은 아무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어제까지 건강하게 지내던 사람이 오늘 갑자기 쓰러져 병원 신세를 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무리 건강을 자신해도 70년이나 80년을 살게 되면 죽음을 바라봐야 합니다. 얼마 전에 이탈리아 최고령자인 111세 되는 사람이 죽었습니다. 그는 자신을 불멸의 사람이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2023년 마지막 날에 죽었습니다. 아무리 건강하고 장수하는 사람이라도 때가 되면 그를 지은 흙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 영원한 삶을 주시지 않고 죽음을 맞게 하셨습니다. 아스돗 사람들은 그들에게 종기가 나자 이스라엘 신의 궤를 우리와 함께 있지 못하게 할지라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종기의 원인이 이스라엘의 신의 궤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지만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피하는 것으로 결정했습니다. 아스돗 사람들은 하나님께 그런 아픔을 경험하면서도 그들의 신은 다곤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다곤이 아무 일도 하지 못하고 하나님은 그들에게 종기를 내리시는 살아계신 분이라는 것을 경험하면서도 하나님을 믿지 않고 다곤을 의지했습니다. 블레셋의 방백들은 아스돗 사람들이 하는 말을 듣고는 이스라엘 신의 궤를 가드로 옮겨가게 했습니다. 아스돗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그들에게 난 종기가 이스라엘 신의 궤 때문인지 확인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궤를 가드로 옮겨가자 가드 사람들이 독한 종기가 났습니다. 작은 자와 큰 자를 상관하지 않고 종기가 나서 큰 환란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것으로 블레셋 사람들은 그 종기의 근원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에 가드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에그론으로 보냈습니다. 그렇지만 에그론 사람들은 하나님의 궤를 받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받게 되면 아스돗이나 가드처럼 모든 사람에게 종기가 나서 어려움을 겪을 것이 분명했기에 이스라엘 신의 궤를 가져와서 우리를 죽이려 한다고 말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보았고 경험했지만 하나님을 두려워할 뿐 믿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모세가 바로 앞에서 10가지 재앙을 보였지만 그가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처럼 사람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보고 하나님의 크심을 보아도 믿지 않고 자기가 최고이며 자기 생각대로 자기 욕심대로 행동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에그론 사람들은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모든 방백을 모아 이스라엘 신의 궤를 어떻게 해야 할지 의논했습니다. 그들은 그 궤를 원래 있던 곳으로 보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들에게 독한 종기가 나서 죽는 사람이 생기며 아무 일도 하지 못한 어려움을 겪기에 하나님의 궤를 원래 있던 대로 이스라엘에게 보내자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궤를 이스라엘로 돌려보내야 그들이 죽임을 면하게 될 수 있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시는 것을 본 블레셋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어야 하지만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도 하나님을 믿지 않는데 이방인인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유일하신 신이기에 아무도 하나님을 이길 수 없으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무시하고 대적하는 자에게 심판을 나타내십니다. 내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을 무시하고 대적하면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심판의 능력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처럼 살아있고 능력 있는 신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력과 말씀을 경험하게 되면 하나님을 피하지 말고 그분을 믿어야 합니다. 오늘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은 하나님을 피하지 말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그분의 사랑의 대상이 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